오천만 원이 넘던 최상위 트림 팰리세이드가 이 가격 무사고 일 인 신조의 썬루프까지. 뭐지? 이건 진짜 꼭 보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도 아주 좋은 조건의 차량 준비했습니다. 외판교환 없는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옵션까지 빵빵한 최상위 트림 캘리그래피, 넓어도 너무 넓은 패밀리 에스유브이 더 뉴 팰리세이드입니다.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와, 모든 조건이 아주 훌륭한데요. 가성비가 폭발하는 팔만 킬로미터대의 주행거리답게 가격 진짜 너무 좋네요. 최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옵션도 아주 훌륭하고요. 걱정 없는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 삼천만 원 중반대라면 눈여겨보실 분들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칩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본넷 부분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깨끗하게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skid plate 부분 크롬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더욱더 멋진 모습 보여지고요. 이쪽 그릴 부분도 마찬가지로 캘리그래피 전용 크롬 그릴 적용되어 있습니다. 관리 상태 또한 매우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전방 카메라, 번호판 아래쪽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위한 레이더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그럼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도 흠집 전혀 보이지 않고요. 휠은 캘리그래피 전용 이십 인치 알로이 휠 적용됐습니다. 더욱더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주차 흠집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최근에 교환을 한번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타이어 장착되어 있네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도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까지 이중접합 참유리 적용됐기 때문에 육 기통 가솔린 엔진과 더불어 더욱더 뛰어난 정숙성도 기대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앞도어, 뒷도어, 문콕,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요. 쿼터 패널 부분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도어 트림 끝쪽에는 이 피피에프 필름도 그대로 잘 붙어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 앞바퀴와 마찬가지로 최근에 교환을 한 이십오 년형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그럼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합니다. 리어 램프는 엘이디 리어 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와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과 마찬가지로 뒤쪽 skid plate도 크롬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럽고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보행자의 안전을 위한 후진 가이드 램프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 소리가 조용한 차량은 안전을 위해서 이런 기능 꼭 들어가 있어야겠죠? 그럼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칠십만 원 상당의 라이프 스타일 옵션 추가했기 때문에 엘이디 테일게이트 램프 보여주고 있고요. 뭐 차박이나 캠핑 시에 굉장히 유용할 겁니다. 이 안쪽에는 당연히 아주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매트 역시도 라이프 스타일 옵션에 추가되어 있는 그런 좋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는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삼 열 전동 시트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도 폴딩 자체는 원터치로 아주 간편하게 가능하시고요. 곳곳에 트렁크 커버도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에 유념하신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 보여지고요. luggage 스크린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라이프 스타일에 적용되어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화기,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되고 있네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 역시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쿼터 글래스, 뒷유리, 앞유리도 흠집이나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문콕 단차 보이지 않고요. 도어 트림 끝부분에 피피에프 필름 이쪽에도 잘 붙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 깨짐 보이지 않고요. 어라운드 뷰 카메라 확인되고 있네요. 앞쪽 front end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관리하고 있고요. 이 앞쪽 휠 부분에는 약간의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네 바퀴 모두 이십오 년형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자체도 팔십 퍼센트 이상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모두 살펴봤는데요. 외판 교환 없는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는 한 분이 관리하시던 일 인 신조 차량답게 너무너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항상 이 팔만 킬로미터대의 차량이 가성비가 넘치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타이어도 신품으로 교환해 놓으신 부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부분도 당연히 관리가 잘 되어 있겠죠. 실내도 이렇게 깨끗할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탑승하시죠. 안쪽에 시트는 캘리그래피 전용 퀼팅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헤드레스트 부분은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윙 타입 헤드레스트 적용되어 있고요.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해 드릴 수 있겠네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독립 시트 구성되어 있고요. 삼 열에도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삼 열 시트는 거의 아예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잘 보여지고 있고요. 이 열에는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까지 적용됐습니다. 작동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자동 에어컨 조작도 뒷좌석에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 아래쪽에 보시면 라이프스타일 옵션 추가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보여주고 있고요. 캠핑이나 차박 시 정말 유용하겠네요. 컵홀더는 도어 트림에 적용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퀼팅도 도어 트림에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도어 커튼도 확인되고 있네요. 천장엔 구십만 원 상당의 듀얼 와이드 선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 그래도 넓은 실내가 엄청나게 넓게 느껴지고 있고요. 개방감까지 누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의 마감재 처리까지도 스웨이드로 저 스웨드 내장재가 적용됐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흡연의 흔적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네요. 일 열엔 직관적이고 멋진 디자인 적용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운 ambient light도 아주 멋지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브라운 컬러가 팰리세이드의 인테리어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요. 이 캘리그래피 등급에는 스피커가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로 적용됐습니다. 열두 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프를 통해서 더욱더 뛰어난 음향감 즐겨보실 수 있을 거고요. 전체적인 도어 트림 관리 상태 매우 좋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일 열 운전석 시트까지 아주 좋은 관리 상태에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고차 특성상의 일부 사용감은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시트, relaxation comfort 시트, ergo 모션 시트 기능도 적용됐습니다. 장거리 주행에서의 편의성까지 높여줄 수 있고요. 특히 이 팰리세이드는 레그 서포트 적용됐기 때문에 휴식할 때 제대로 쉴 수 있겠네요. 조수석 시트까지 모든 시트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하고 너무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조수석에도 마찬가지로 relaxation comfort 시트와 레그 서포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한 휴식 가능하십니다. 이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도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보조 이가 가능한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적용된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반자율 주행 가능하시고요. 전동 핸들의 작동 상태도 매우 양호합니다. 계기판은 컬러 엘시디 클러스터 적용됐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팔만 이천팔백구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 캘리그래피 등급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의 편의성까지 높였네요. 천장엔 엘이디 룸램프 아주 밝게 잘 비추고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 룸미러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 디지털 센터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에 짐을 아무리 많이 실어도 후방에 시야 확보 안전하게 가능하십니다. 내비게이션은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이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이쪽에는 이 버튼을 통해서 쓰리디로 보여지는 모습도 확인 가능하시네요. 이 팰리세이드의 최상위 트림인 캘리그래피 등급에는 팰리세이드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운전자 보조 기능 기본으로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센터페시아의 다양한 버튼들도 흠집이나 까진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사용감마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동 에어컨 작동 상태에 당연히 매우 양호하게 잘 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버튼식 기어 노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 드라이브 모드 변경 조그 보여지고요. 오토 스탑 보여주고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다 적용되어 있고요. 작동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이쪽을 열게 되면 아주 넓은 수납 공간 확인 가능하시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과 이쪽에 있는 이 버튼 눌러보시면 이 구 컵홀더로 활용할 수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고 계십니다. 이 캘리그래피 등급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 지원해주고 있고요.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인 신조 차량답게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었던 더 뉴 팰리세이드 차량 함께 보셨습니다. 그럼 등록증과 성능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백 퍼센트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외판교환 미세누유 없는 올 양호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까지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는 안심 매물이고요. 저희는 출고 시 엔진오일 교환과 출고 점검 서비스도 해드리니까요. 정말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차량은 관리 상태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비대면 탁송에서도 전혀 문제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최상위 트림 캘리그래피의 추가 옵션까지 아주 빵빵하게 추가한 더 뉴 팰리세이드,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팰리세이드 관심 있으셔서 조금이라도 찾아보셨던 분들은 바로 알아보실 겁니다. 이 차량 놓치면 안 된다는 것을 뺏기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선점해보세요. 오늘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나는 순간 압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